공격.
갔던, 찍다 갔던 강장군이 맞냐? 그는 레전드다.
맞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, 나 빨리 만 원 벌고 싶다.
형님, 제가 켜라.
그, 에?
제가 한 아 근데 만 원, 근데 만 원, 만 오천 원 너무 비싸. 한 천 원, 천, 아, 오천 원 정도면 살만한데.
근데 좀 이따 보잖아요? 오퍼 겁나 많아져요, 진짜.
짭.
근데 지금도 뭐 오빠 차 하나도 뭐 하나하나도 모르는데 알아봤자 뭐예요.
아, 도깨비가 오늘
일 층인가 보다.
어, 일 층.
내려, 올라왔는데.
아, 무섭다.
내려갈, 어,
하나, 하나 미친놈이 있는데요?
에?
하나 미친놈 있는데?
왜요?
막, 막 카메라 막 열, 열, 열리래요.
아, 아니, 저런 애들 있어요.
죽이고 싶다.
진짜 미친놈이라고. 프로스트 있다.
아, 오 번. 아! 아, 못 마, 못 떨어, 잘못 떨어졌어. 도망가야 돼. 도망, 도망, 도망.
바로 앞이네.
아, 됐어. 잘 맞춰놓고. 그럼 가볼까? 무서운데. 응? 쏘고 갔네. 다들 너무 신중해서.
아, 잠깐만!
아!
아씨! 아씨! 가는데 더 있어, 이 씨발. <laughs> 아, 더 있는 거 몰랐네. 아, 일 층 있구나.
어? 입구가 저기 없어? 안 들어가야 되겠네.
아, 진짜.
더 짓다니까 무서워. 양.
내가 밟아서 죽었어요.
전화 한 번 더.
아! 젠장. 쏘야 했는데.
아, 안에 하나 있나 봐요.
아씨. 이, 한 분 어디가 있으려나? 오.
아씨. 아, 봤는데.
와! 팔 예쁘다!
Nice. <laughs> Nice.
<laughs> 마지막을 제가 먹었습니다.
아니, 조피아가 벽을 안 뚫어줘가지고 씨, 뺑 돌아갔잖아.
아, 제가 안 뚫었어요.
아니 아니 조피아가 있었거든 내 옆에.
아, 몇 층이지?
조피아가 벽을 뚫어줘야 되는데 벽을 안 뚫어줘가지고 뺑 돌아갔어. 그래도 설치했으니까.
이게 나은 것 같아. 아, 아,
이 층 파티룸. 아까 걔 혼자 있던 애, 혼자 있던 거기거든 여기가.
아.
맨 첫판.
아, 걔, 얘 뭐라 그래? 에거라고 해요.
예거 예거 예거.
예거. 음, 예거입니다. 음.
아, 안녕하세요.
어, 예거밥 맛있는데.
<laughs> 고인물 같아.
캔슬.
고인물 같아.
아, 저분 저분 고인물 맞아요.
막는다 아세요?
네.
제 방 오셔서 진짜 뉴비네? 뉴비 진짜 오랜만에 봤나봐. <laughs>
아니요? 몰라요. 어메!
저 울크님 진짜 고, 저 고인물이에요. 싹 고인물.
부럽다. 고인물이라도 부럽네요. 나 어디 막아야 돼?
어디도 막아도 되는데. 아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아,
여기 막아 여기.
아, 씨, 마우스. 직감적으로 막는 거죠. 직감적.
나 에코인가? 아닌데.
아니요?
아, 먹고.
장군님 예거.
이게 뭐예요? 특수기가 뭐예요?
그 가젯, 날라오는 가젯들 있죠? 수류탄, 섬광탄,
어, 이건 막으면 안 돼.
그 다음에 애쉬 그 파괴탄, 그런 거 이제 부셔주는 거예요.
네.
이,
이거, 이거 어디다 깔아요?
그 사이트 근처에다 깔면 돼요. 장군님 근처에다 깔던지.
뭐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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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어떻게 설치를?
바닥에 그냥 바닥 보고.
아, 몇 개 설치할 수 있어요?
세 개? 세 개인가 두 개인가?
마, 음, 많진 않아요.
그 아까 얘기했던 나침판, 나침판 바로 왼쪽에 있는 게 캐릭터 특수 능력들이에요.
음,
나도 예거를 많이 안 해봐서 예거가 좋긴 좋아.
Q가 뭐야?
잘하면.
음,
세 대.
아, 넵?
나도 박살났는데.
오, 왜 막아놨네?
제가 막아놨어요. 죄송합니다. 음,
아, 나 감지했다.
뭔지 모르니까.
우리한테 진짜 좋아요.
죽였습니다!
제가 이걸 게임 진짜 얼마 안 해봤죠. 감이 안.
아씨, 이거를 헤드를 맞네. 아, 빠질라 그랬는데.
아,
아, 씨. 아, 이히.
그쪽 가면!
아하, 아하.
우리 편 뭐하노?
몰라요. 내 위치? 왜 발각된 거야?
아, 나 바리케이트 막으러 갔는데. 아, 이렇게 다,
주,
그거?
다.
어, 그쪽.
아, 뒤에 있는데요? 아, 지- 아씨! 어, 아!
You can do it. 어, 또 소리 나지 않았어.
바로 오른쪽.
아, 들어오는 소리가,
드론 걸렸다.
아씨. 눈뽕.
응. 아니야, 그 오른쪽, 오른쪽.
아!
아하, 이히,
Nice.
참.
아하, 아하.
Nice, nice.
한, 한 사람 목은 했어요.
아, 못했어.
한 사람 목은 했어요. 젠장할.
어제보다 오늘이 더 못하는데. 끝났네.
어제도 레식했어요?
나 일 킬 일 어시 했는데 일 등이야. 내 바로 밑에 삼 킬 한 사람이 있어.
음,
이 등. 레전드.
이걸로 하죠. 이 층이었지? 장소. 어, 나 꼴찌는 아니다. 여기서 꼴찌를 하게 되겠지?
어, 뭐, 것 같아.
괜찮아. 괜찮아. 나도 꼴찌는 아니야. <laughs>
야, 꼴찌야.
어니님은 일 등이잖아.
나 아니야? 음.
일 등이면서.
애들이 어디서 오는지를 모르니까 그게 미칠 것 같아요.
아, 여긴 안 오고. 아, 뭐.
음, 여기는 여기 막아주세요.
아, 막아줘요.
뭐야? 왜 내 총이 내가 원하는 총이 아니지? 왜, 왜, 너 총 바뀌어있니? 얘야! 언제부터 총이 그거였니?
아, 씨. 어?
언제부터 얘가, 아, 전 죽겠습니다, 일찍. 총이 이상해. 이상한 거 됐어. 공포게임은 안 하겠어. 음,
화면 어디다 봤지?
음, 쥐.
노란핑 왔어요. 도깨비.
어, 뭐 왔는데? 나 왜 죽었어? 나 왜 죽었지?
도깨비한테 죽은 거 아니야?
맞아요.
얘들 피아노 쪽으로 아무도 안 오네?
거기다 죽었어요, 다.
네. 혹시
아, 그쪽 창문에서 쏜 게 아니에요.
쏜 게 이쪽.
뚫려 있는데. 예, 그쪽.
어, 어, 엉덩이 안 보여.
아,
아, 몽타가 있네.
아씨.
예, 그쪽에서 죽었어, 그쪽.
아!
뭐야?
총이 그, 그쪽을 막으실 것 같으니까 난 이쪽. 한 명 남았는데. 얘 어디 간 거야?
얘 능, 얘 누구 능력이에요?
라이언?
어, 왼쪽? 올.
나이!
올.
나이!
구성까지 하나 받겠다. 시작권. <laughs>
와. 역시 어니님. 나이스.
안 나, 이
아, 나이스.
아, 나는 나이스. <laughs>
예.
아.
이게.
발로란트 길이?
그래요? 알았어요.
길이?
키리키리. 뭐 내가 얼마나 못하는지 또 보여주겠다. 이 말이야.
어, 우진님은 푸셨으니까 좀 나름 잘하실 테고.
아,
아니요, 레식을 했잖아요. 레식을 했으면 다시 초기하지.
더 잘해야지.
어디서?
나는 퇴근하자마자 들어왔으니까 좀 헤맬 테고.
아니야, 아니야. 나 진짜 못해.